따라해 보겠습니다. 심판이 다가올 때에. 네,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온 짧은 영상을 우리 하나 같이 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오송 지하차도 가장 깊숙한 곳에 고립됐다 극적으로 탈출한 마지막 생존자들의 모습이 담긴 차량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했습니다.
아, 소리가 아직 안 나오네요.
영상 속 생존자들과 사망자 유가족은 이 참사에 대한 책임을 서로 미루는 관계기관들이 부끄러움을 느끼길 바란다며 영상 보도에 동의했습니다. 먼저 급박했던 당시의 상황을 정진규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오송 지하차도로 순식간에 물이 들어차기 시작합니다. 지하차도로 진입한 지 불과 몇 초 만에 차량 앞덮개까지 물이 차오릅니다. 무섭도록 빠르게 밀려드는 물살에 차량은 점점 지하차도 안쪽으로 떠밀려 들어갑니다. 물은 순식간에 어른 허리 높이까지 차오르고 차량이 잠기기 시작합니다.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임을 직감한 사람들은 차에서 빠져나와 지하차도 끝 출구를 향해 몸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거세게 들이치는 물살 탓에 얼마 나아가지도 못하고 다시 지하차도 안쪽으로 떠밀려 되돌아오고 맙니다. 이제는 지하차도 절반 이상이 물에 잠겨 바닥에 발조차 닿지 않는 상황. 당황한 사람들은 물에 빠져 허우적대기 시작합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생각했는데 발에 뭐가 닿아서 차서 잡고 그때부터는 숨 쉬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절체절명의 순간 한 남성이 물 위에 떠있는 차량으로 헤엄쳐 올라서더니 뒤이어 남은 사람들을 차 위로 끌어올립니다. 지하차도 한가운데 고립된 사람들은 전화기를 붙잡고 애타게 구조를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 이미 지하차도 천장 근처까지 물이 들어차 숨 쉴 수 있는 공간은 삼십 센티미터 남짓에 불과합니다. 마지막 남은 희망은 지하차도 입구까지 이어진 천장의 철제 구조물. 생명의 끈을 붙들기 위해 누런 흙탕물 속에 다시 몸을 던집니다.
그냥 이게 빠져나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 이러기보다도 뭐 그냥 그냥 몸이 알아서 막 움직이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불과 십여 초 뒤 이들의 모습을 담던 차량마저 완전히 물에 잠기며 영상은 끝이 납니다. 마지막까지 재난대응기관 어느 한 곳의 도움조차 받지 못한 채 스스로 필사의 탈출을 감행해야 했던 영상 속 네 명 중 한 명은 끝내 지하차도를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
음, 처음에는 저 지하차도를 건너갈 수 있을 것처럼 보였지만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어, 불어나는 그 물 앞에 그 어떤 차도, 그 어떤 사람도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강물에 잠겨가는 차들을 보며 오늘 맘몬을 섬기고 또 세습을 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몇몇 교회의 마지막 모습 같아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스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예레미야는요, 요시야 십삼 년부터 시드기야 십일 년까지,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 사십여 년 동안 활동을 했죠. 물론 예루살렘 함락 후에도 예루살렘과 또 끌려간 애굽에서도 그의 예언 활동을 이어갔지만 집중적으로는 이제 유다가 멸망당할 비씨 오백팔십팔 년부터 오백팔십육 년 이 사이에 집중된 그런 예언 활동을 합니다. 어, 이때는 요시야 왕이 개혁을 시도를 했지만 어, 이전에 므낫세 왕 시절에 그 타락한 그 유다의 죄가 온 나라에 뿌리 깊게 퍼져 있어서 어, 요시야가 했던 그 개혁이 요시야 왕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함께 어, 실패로 돌아간 그런 때였죠. 백 년 전 히스기야 왕, 이사야 선지자가 있던 그 시절만 하더라도 이 남유다는 돌이킬 소망이 있었는데 터널 속에 쏟아져 들어온 그 강물 앞에 차들이 나아가지도 돌아가지도 못하게 된 것처럼 이제는 패역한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오송 지하차도 앞에 경찰이나 공무원 중 한 사람만이라도 좀 있어서 그 차량의 진입을 통제했다면 열네 명이나 되는 안타까운 생명이 참사로 희생당하는 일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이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나마 그때 차를 돌려서 급하게 소리를 치고 클락션을 울려대면서 뒤따라오는 차들에게 더 이상 오지 말라고 경고를 한 분이 있어서 그나마 조금이나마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터널 안이 물이 잠기는 걸 보고서 뒤따르는 차들에게 경고를 할 때 그 사람이 누구인지가 중요할까요? 그가 어떤 학위를 가졌고 그가 무슨 직장에 다니고 얼마만큼의 돈을 소유한 게 중요할까요? 아무 아닐 겁니다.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먼저 간 그가 위험 신호를 보았냐, 보지 못했느냐, 그것뿐이지요. 예레미야 일 장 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예레미야가 자란 이 아나돗이라는 곳은요, 예루살렘의 북동쪽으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작은 성읍입니다. 그곳엔 솔로몬 대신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다가 줄을 잘못 잡아서 몰락한 대제사장 아비아달의 후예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어요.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과 같이 참 보잘것없는 동네 그 작은 집에서 오늘 예레미야가 태어났고 자란 것이죠. 그러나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를 짓기 전에 아셨고요. 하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성별하셨다 하고요. 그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택하고 세운 예레미야에게 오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태어났고 오늘 어떤 지위에서 뭘 얼마나 가졌느냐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뒤에 오는 차에게, 뒤따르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먼저 물이 차오르고 있다는 것을 보았다는 그 사실뿐이지요. 만약 뒤에 따르는 그 차에 사랑하는 내 가족이 타고 있었다면 경고를 하는데 조금이라도 망설일 이유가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무슨 직장에 있고 집이 몇 개이고 돈이 얼마나 있는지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클락션을 울리던 고함을 치르던 뭘 흔들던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터널 속이 물이 가득 차 올라올 때 차에 가만히 앉아서 우는 것, 거기서 지난 세월을 후회하는 게 회개가 아니지요. 계속 가거나 멈추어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가던 길을 뒤돌아서 반대로 도망가는 게, 다른 길을 가는 게 지금 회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외치고 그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살리는 게 바로 오늘 교회의 사명이죠.
그런데 심판이 임박한 이 상황 앞에서 오늘 예레미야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육 절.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나는 아직 어리다. 나는 총구석에서 자라서 아는 것도 없고 남 앞에 내세울 배경도 없고 누군가를 설득실, 설득시킬 능력도, 능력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왕 부르시는 거 대제사장으로 좀 불러주지 왜 남들 듣기 싫어하는 외침을 하는 그런 선지자로 부르셨는지 내 인생이 참 슬프고 속상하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이왕 목사로 부르셨으면 저를 대형교회 담임 목사로 좀 세워주시지. 아니, 몸도 시원찮은데 왜 맨 땅에 개척하게 하시는지. 저도 속상할 때가 있었으니까요. 그런 예레미야에게, 그런 저와 우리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칠 절부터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하지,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 사람을 살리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아마 이때 예레미야의 나이는 적어도 스무 살은 넘었을 것으로 봅니다. 스무 살 넘었으면 아이가 아니잖아요. 종종 뉴스에 보니까 네 살 된 아이도 엄마가 쓰러지니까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살리는 모습을 종종 봤어요. 초등학교 나이만 지났으면 누구도 자기를 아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 터널 속에 물을 다 빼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터널에 물이 차오르고 있다는 것을 알리면 되는 거예요. 물이 차오르는 터널에서 죽지 말고 거기서 어서 나오라는 그 말을 외치면 되는 거예요. 계시록 십팔 장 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하셔서 세상을 향해 보내시는데 이런저런 핑계대고 임박한 그 심판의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오송 지하차도 이 참사에 대한 책임 있는 관계자들에 대한 수사가 이렇게 진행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인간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 수사도 책임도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지만 하나님께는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삼 장 오 절부터의 말씀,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심판의 경고를 들었는데도 돌이키지 않으면 듣지 않는 사람에게 그 피가 돌아간대요. 그러나 심판이 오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어서 경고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파수꾼에게 그 피값을 찾으시겠다는 거예요. 우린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즐거워하면 된다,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심판이 임박한 이때에 파수꾼의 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예수 생명의 모든 가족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전하라고 그 입에 넣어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구 절부터예요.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건설하고 심게 하는 것이래요. 사랑의 하나님인데 왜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기 실까지 할까요? 새로 건설하고 새로 심으시기 위해서죠. 여러분, 우리가 살던 아파트가 낡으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리모델링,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은 오래된 아파트의 이 기존 골조는 그대로 두고 그 나머지 부분들을 새롭게 고치는 거예요. 리모델링은 돈은 적게 드는 대신 이 구조를 변화시킬 수 없는 단점이 있죠. 재건축은 그 한 동, 뭐 몇 동, 그 블럭의 아파트를 부수고 그 자리에 아파트를 새로 짓는 겁니다. 재건축은 새 아파트를 받는 장점은 있지만 그 동네가 속한 그 길과 뭐 학교라든지 그런 환경이 그대로라는 단점이 있어요. 재개발은 뭐예요? 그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 동네 전체를 다 밀어버리고 주변 길과 환경까지 아파트까지 다 새로 만드는 게 재개발이잖아요.
유다가 잘못했을 때 종종 왕이 바뀌었어요. 아직 회개의 기회가 있기에 리모델링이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데 유대의 죄가 오랜 시간 반복되면서 리모델링으로는 한계가 왔어요. 낡은 아파트를 부수고 새 집을 지어야 할 재건축의 때가 도래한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은 새로이 왕조를 여세요. 그런데 이것도 한계에 이르면 이제는 재개발을 해야 돼요. 다 부수고 새로 짓는 겁니다. 여러분, 재개발을 하려면 먼저 뭘 해야 되죠? 그곳에서 살던 주민들을 다른 곳으로 이주를 시켜야 돼요. 그리고는 그 동네 전체를 다 뽑아버리고 파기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죠. 새로이 길과 건물을 올릴 수 있도록 땅을 평탄화 작업을 하여 그리고 예쁘게 다시 땅을 만듭니다. 재개발을 위해서 이전에 낡은 것들을 다 뽑고 파기하고 파멸하는 게 여러분 나쁜 일일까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신데 죄로 완전히 오염된 이 가나안 땅을 재개발하시는 하나님을 누가 나쁘다 할 수 있겠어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무관하게 그 땅만 차지하고 앉아서 욕망만 채우는 인간들을 다 쓸어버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롭게 살 그런 집과 길과 공원과 학교를 하나님이 새로이 심고 건설하는 거죠. 수없이 돌이킬 기회를 줬지만 그 모든 기회를 걷어차버린 그들을 하나님은 이젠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고 재개발하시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부끄러움을 상실한 채 맘몬을 섬기고 있는 교회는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런 교회를 뽑아버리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이 땅에 새로운 교회를 세워가실 겁니다. 그러니 주변에서 교회가 무너지고 사라진다고 우리가 모든 교회의 그런 모습을 보고 다 속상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곳은 간판만 교회이지 실상은 맘몬을 신으로 모시고 있는 산당과 같은 곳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잊지 말아요. 하나님의 심판 또한 죄로 황폐해진 이 땅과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일 장 십일 절의 말씀 계속해서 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든지 그렇지 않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든지 그렇지 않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이셨어요. 여러분, 왜 살구나무를 보여주셨냐면 이 살구나무가 히브리어로 샤케드라고 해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히브리어 쇼케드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의미가 지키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샤케드, 쇼케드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여주심으로 내 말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패역한 유다를 어떻게 심판하실지 그 방법까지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시죠. 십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진 이 끓는 가마, 바로 북쪽에서 새롭게 무섭게 일어나고 있는 바벨론을 뜻했지요. 하나님은 패역한 유다를 어떻게 심판하실지도 예레미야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은 정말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유다는 바벨론이 쳐들어오기까지, 아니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했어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히스기야의 때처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저 바벨론을 한 방에 날려주실 것을 바랬죠. 그러면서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성전이다. 이곳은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에 언제까지나 평강하다, 평강하다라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고 끝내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온 유다의 간절한 소망과 상관없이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하죠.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자식들이 눈앞에서 죽는 것을 마지막으로 보고, 그리고는 두 눈이 뽑혀서 사슬이, 사슬에 묶여 끌려가 죽습니다.
예레미야의 외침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그런 소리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죠. 그러나 사람들이 좋아하건 좋아하지 않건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오늘도 진행하십니다. 사진을 하나 보여주세요. 멋진 교회의 외부 모습입니다. 다음 사진도 보여주세요. 아주 아름다운 예배당이에요. 이제 됐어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수정교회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세워진 교회예요. 대단하죠. 천구백팔십 년에 저런 교회를 세우다니. 강단 좌측에 있는 유리문이, 유리벽이 이렇게 대문같이 쫙 열리는 건축물로 당시에도 큰 화제를 일으킨 유리궁전이란 별명이 있는 그런 예배당이었어요. 이곳의 담임 목사 로버트 슐러라는 목사는요, 기복신앙과 번영신학의 아이콘으로 미국과 한국교회 전반에 큰 영향을 주면서 메가처치의 원조가 되었어요. 그리고 은퇴할 때가 되었을 때 로버트 슐러는 이천육 년 일월 부목사로 일했던, 일하던 자기의 아들 목사에게 그 담임 목사직을 물려주죠. 그런데 담임 목사인 이 아들과 원로 목사인 아버지가 심히 다투다가 이천팔 년 시월 이십오일 아버지가 아들을 해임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딸에게 그 목사직을 넘겨줘요. 그렇게 교회는 원로 목사, 해임된 아들 목사, 그리고 딸 목사 부부가 교회의 운영권을 놓고 계속해서 다투며 그 부패가 깊어졌죠. 한때 교인이 일만 명이던 수정교회는 신자와 헌금이 계속 감소했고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이천십 년 오천오백만 달러의 빚을 갚지 못해서 파산해버리고 결국 저 건물은 천주교 오렌지 교구로 팔려버립니다. 교회 다니면 복받고 성공한다는 기복신앙과 번영신학을 퍼뜨리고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건물에 목을 메고 교회가 마치 자기 것인 것처럼 자식에게 세습한 수정교회의 자랑스러운 예배당은 채 삼십 년도 가지 못했어요. 넘치는 강물이 순식간에 그 지하 터널을 지옥으로 만든 것처럼 하나님의 인내의 시간이 끝났을 때 심판은 벼락처럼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슐러와 수정교회의 뒤를 따르는 많은 교회들 역시 같은 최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심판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재개발이 확정되었는데 자기 혼자 아파트 인테리어 새로 한다면, 그 자기 아파트 사람들만 돈을 모아서 주차장을 늘리고 도로를 새로 포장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이미 터널에 물이 차오르고 있는데 예배당만 붙들고 과거나 추억하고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 때 우리 예수생명교회가 할 일은 건물 위주의 대형교회를 따르고 흉내내는 게 아니지요. 이 시대 새로운 모습의 교회로 심고 건설해야 합니다. 담임 목사와 소수의 리더들에게 집중된 교회의 힘은 성도들에게 나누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달부터 목장을 새롭게 만든 것이고요. 이제 다음 달부터는 우리 교회의 재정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또 그것을 보면서 함께 책임도 지려고 합니다. 마지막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를 떠나는 것, 새로운 교회를 심고 건설하는 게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놀라지도 두려워하지도 맙시다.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십니다. 비록 세상이 우리를 치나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심판을 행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높이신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예레미야 그 이름의 의미대로 이제는 예수님의, 이제는 예수 생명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황폐해진 이 땅을 다시 예수님의 생명이 가득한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